연일 사라지는 에이티엠과 은행 점포 때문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점포가 어르신들이 많이 거주하시는 지방에 집중되어 있다는 건 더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상대적으로 에이티엠의 사용 빈도가 높은 어르신들이 걱정이 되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 단비 같은 소식이 있습니다. 시니어 정보의 모든 것, 걱정마엄빠 첫째 아들입니다. 연일 사라지는 에이티엠과 은행 점포 때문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예전에는 눈만 돌리면 보였던 에이티엠과 은행 점포들, 이제는 쉽게 찾기가 힘든 걸 몸소 체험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해법 하나를 찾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은행 업무를 대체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걱정마엄빠 지금 시작합니다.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시면 정말로 에이티엠이 빠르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국내 열여섯 개 은행이 전국에 설치한 에이티엠은 작년 말 기준 이만 칠천팔백육십일 대로 집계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만 대 아래로 줄어든 이후에도 일 년 새 천오백구십 대가 추가적으로 감소했다고 하죠. 즉 하루에 네 대씩 자취를 감춘 셈인 건데요. 전국에 깔린 에이티엠은 이천십오 년 사만 오천백삼십오 대로 최대치를 찍은 뒤 줄곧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오 년 새 일만 대 넘는 에이티엠이 사라졌는데요. 에이티엠이 스마트폰으로 인해 자취를 감춘 제이의 공중전화가 될 것이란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어쩐지 돈을 뽑으려고 돌아다니면 에이티엠이 그렇게 없더니만 역시나 에이티엠이 점차 없어지는 것이 사실이었네요. 그러면 왜 에이티엠을 없애는 걸까요? 이렇게 에이티엠을 빠르게 없애는 이유는 바로 효율성 때문입니다. 요즘 엄빠님들도 모바일 폰뱅킹 많이 쓰실 겁니다. 저희 어머니도 제가 따로 알려드리지도 않았는데 모바일 뱅킹을 자유롭게 이용하시더라고요. 그만큼 모바일 뱅킹이 예전처럼 복잡하지 않다는 것도 한몫하고요. 그리고 팬데믹 시대를 지나면서 비대면 영업이 늘어난 것도 큰 영향을 줬다고 합니다. 수치로만 봐도 에이티엠이 입출금, 이체 거래 건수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천십팔 년도 삼십 퍼센트와 비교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십사 퍼센트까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ATM 이거 유지 비용은 보통이 아니라고 합니다. 연간 일천만 원이 넘는 유지 비용은 그대로인데 요즘은 웬만한 통장들이 수수료가 거의 면제죠. 그래서 에이티엠을 통한 수익 창출은 거의 안 된다고 하고요. 올해 에이티엠의 이용액이 십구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은행권에서는 에이티엠이 많으면 많을수록 손해다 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걱정이 되는 것이 상대적으로 에이티엠의 사용 빈도가 높은 어르신들이 걱정이 되더라고요. 젊은 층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고령층들은 현금을 아직도 많이 사용하시죠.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지출 비용 중 현금이 차지하는 비중은 아직도 이십일 퍼센트나 차지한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은행 점포의 숫자도 점점 감소하고 있다는 것도 큰 문제인데요. 이천십칠 년도에 약 육천칠백여 개였던 은행 점포가 이제는 오천팔백 개 수준으로 오 년 사이에 거의 천여 개의 점포가 폐쇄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점포가 어르신들이 많이 거주하시는 지방에 집중되어 있다는 건 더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단비 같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제는 국가에서 어느 정도는 책임을 지겠다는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바로 우체국이 해법이었습니다. 우정사업본부에서는 천구백구십팔 년 시티은행을 시작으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사 대 시중은행을 포함한 총 아홉 개 금융기관의 입출금, 조회, ATM 서비스를 우체국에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타 은행 업무를 이용해도 고객 부담 수수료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료로 이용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아까 제가 지방에 집중되어 있는 어르신들이 가장 걱정된다고 했잖아요. 우체국의 금융 서비스는 현재 전국의 이천오백 개 우체국에서 제공되고 있는데 그중 오십 퍼센트가 넘는 천삼백오십 개 우체국이 농어촌 지역에 포진되어 있어서 우리 어르신들께 큰 도움이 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더 상세하게 우체국의 금융 서비스를 소개해 드릴게요. 우체국 창구에서 금융 업무 처리가 가능한 은행은 총 아홉 곳입니다. 국민, 신한, 우리, 하나은행 등 사 대 은행을 비롯해서 산업은행, 기업은행, 시티은행, 전북은행, 경남은행 등 특수은행이나 지방은행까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왼쪽 표를 보시면 우체국에서 가능한 시중은행 서비스 상당히 많습니다. 창구에서는 입금, 지급, 통장 정리, 조회 업무까지 웬만한 창구 업무를 다 보실 수 있고, 에이티엠에서는 입금, 지급, 이체, 계좌 잔액, 조회까지 볼 수 있습니다. 단 창구에서는 통장과 무통장 거래가 가능하고 에이티엠에서는 카드 거래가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 부탁드릴게요. 실제로 우체국의 성과는 눈에 띌 정도로 성공적이라고 합니다. 본격적인 시중은행과의 업무 제휴가 시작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후 현재까지 매월 평균 육십일만 건의 서비스가 이루어졌다고 하니 지금도 물론 성공적이지만 오늘 저희 걱정마엄빠에서 소개해드린 이후 더 활성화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사라지는 은행 점포와 에이티엠에 대한 대안으로 우체국의 금융 서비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보도자료에 따르면 지역 주민과 고령층 등이 금융 서비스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우체국이 허브 역할을 확대하겠다는 의지를 보였는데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별도의 수수료 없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인 만큼 없어진 은행 점포와 ATM 때문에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알찬 정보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